안녕하세요. 알주부입니다. 요즘 참 놀기 좋은 날씨죠? 그래서 놀이터로 공원으로 야외 체험 학습하러 참 여기저기 아이들과 많이 외출을 하고 있는데요. 외출의 필수품 중 하나, 바로 티슈죠. 놀이터에서 신나게 뛰어놀고 나면 꼭 벤치로 와서 간식을 달라고 하는 꼬꼬마님들, 비누칠로 손을 박박 깨끗하게 닦기가 불가능한 이 외출한 장소에서는 아무래도 물티슈로만 손을 닦고 간식을 주기란 참 꺼림칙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요즘 99.9% 항균 베르케어 천연 펄프 세정 물티슈를 사용하고 있어요. 그런데 아이 피부에 사용해도 괜찮은 거냐고요? 아우, 그럼요. 소중한 저희 아이가 쓰는 건데 제가 아무거나 쓰겠습니까? 아기 물티슈, 화장 물티슈를 생산하는 데 사용하는 EWG 그린 등급의 성분을 사용하며 항균 및 피부 저자극 테스트를 모두 완료된 제품이거든요. 물티슈를 생산하는 것에 대한 FSC 인증을 받고 ISO 22716 화장품 제조 인증까지 받아서 화장품 제조업자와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가 모두 베르케어로 동일해요. 이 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꼭 기억해 주세요. 스타벅스, 이디야, 이랜드, 배민상회, 신세계푸드, SPC, 온더보더, 세스코 등 국내 유명 F&B 브랜드들은 모두 깐깐한 품질 관리 기준을 가지고 물티슈 제조사를 선정하는데요. 베르케어가 바로 그 오랜 기간 협력 관계를 유지하며 식품 접객 업소용 물티슈를 생산하고 있다는 사실. 이미 대기업에서 인증받은 곳이라는 거예요. 알코올 성분이 없어서 그 특유의 화한 냄새도 없고 인위적인 향료도 없어서 사용하고 나면 참 산뜻한 기분이 드는데요. 그래서 저는 화장 지울 때도 종종 사용하고 있어요. 손세정 물티슈로 이름을 붙이긴 했지만 손 이외에도 다양한 피부에 사용이 가능하거든요. 모든 화장품이 그렇듯 상처, 습진, 피부염 등등 이상이 있는 부위나 눈 주위 등 민감한 부위는 피해 주셔야 한다는 거 잘 기억해 주세요. 그런데 듣다 보니 알코올 성분이 없으니까 소독 효과가 없는 건 아니냐고요? 네, 맞아요. 말 그대로 소독 물티슈가 아니라 항균 효과가 있는 세정 물티슈라고 생각하시는 게 정확합니다. 소독이란 개념보다는 항균이란 개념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아요. 그런데 조금 얇아 보여서 또 걱정이라고요? 얇게 느껴지는 이유, 바로 천연 펄프라서 그래요. 일반 시중의 질긴 물티슈는 대부분 습한 레이스 원단인데요.
천연 펄프는 원단 특성상 쉽게 찢어지지만 나중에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환경을 생각한다면 천연 펄프를 사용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착한 기업의 제품을 애용하고 있습니다. 이런 착한 기업들이 잘 돼야 하는 법이잖아요. 그런 점에서 베르케어의 친환경적 경영 마인드가 너무 훌륭하다 생각되어 천연 펄프로 제품을 제작하는 베르케어의 제품을 더더더 애용하게 되었어요. 도서관 갈 때도, 카페에 갈 때도, 놀이터에 갈 때도, 외출을 할 때마다 항상 챙겨 가지고 다니는 99.9% 항균 베르케어 천연 펄프 세정 물티슈. 환경까지 생각하는 바람직한 기업이 만든 제품인 만큼 믿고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